안녕하세요, 사장님들, 사모님들. 자, 오늘 행정도시에서 아주 가까운 땅, 어, 또 첫말에서 오 분 거리밖에 안 되는 땅, 투자로서는 최고로 좋은 땅, 또 어, 금액적으로 봤을 때 평수가 아주 좋다. 예, 또 전망이라고만 어, 더 말할 필요는 없다. 아, 이런 땅. 지금 요새 굉장히 덥지만 굉장히 저는 바빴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또 더 좋아지네요. 예, 또 더 좋아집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어, 첫마을 있죠? 첫마을. 자, 지금 또 이슈가 되는 곳이 여기가 어, 서세종, 어, 서세종 어, 아이씨잖아요. 예, 서세종 아이씨. 자, 여기가 그, 어, 여기에서 약간 공중으로 가다 보면은 어, 또 아주 어, 작은 도시가 어, 형성이 또 됩니다. 어, 발표했죠? 난리 났습니다, 지금. 뭐 나왔던 땅들도 들어가고 또 금액도 막 더 올라가고 막 그래요. 그래서 또 이렇게 더 난리를 펴니다, 여러분들. 자, 세종시 땅이 이래요. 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얼른 사세요. 자, 여기가 이제 영상대학교가 있고요. 제가 아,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땅은 어, 이 땅이에요. 이 땅. 어, 아주 전망 기가 막히게 좋은 땅입니다. 예, 뭐 계룡산이고 뭐고 다 보입니다. 예, 이 땅. 어, 중요한 건요, 어, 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 이 평수가 딱 좋습니다. 예, 평수가 딱 좋아요. 음, 그리고 이게 지금, 어, 백구십이 평입니다. 백구십이 평에 백이십만 원. 이 앞전에 뭐 설명도 많이 드렸었고 했었는데, 예, 백구십이 평에, 어, 얘가 백이십 평이에요. 그냥 편안한 금액이에요, 여러분들. 자, 전망도 기가 막히게 좋지만, 어, 가져가면서 그냥 돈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어, 또, 어, 용도 지역이 풀린다고 하면 뭐 대박 터지는 것이고, 여러분들. 뭐 평당 오백만 원, 천만 원 주고 여러분 팔아라고 절대 안 팔아요. 예, 이것만 풀리면 절대 안 팔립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도 투자 가치로는 아주 좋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걸로 해서 며칠 동안 좀 어, 바빴어요. 요새 지금 굉장히 그 더웠잖아요. 굉장히 바빴는데도 아직은 지금 저 망설이는 과정이고, 어, 계약은 아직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어, 세종 그 행정도시, 사이도시 이런 변화가 있어요. 예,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자, 어, 급한 관계로 음, 지적도 보면서 또 간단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적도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어, 자, 여기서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땅이에요. 요 땅인데요. 예, 이게 지금 백구십이 평이에요. 예, 백구십이 평에. 어, 자, 백이십만 원씩을 생각을 한번 해보셔봐요. 예, 백이십만 원씩을 생각을 해보시면. 어, 약 삼억 한 넘게 나, 아니, 이억 삼천, 이억 삼천 정도 나와요. 계약금 십 퍼센트 하고, 중도금 사십 퍼센트, 어, 잔금 오십 퍼센트는요, 예, 일 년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땅을 무조건 사세요. 여러분들. 전망이 너무나 좋아요. 예. 자, 그러면은, 어, 이 땅, 음, 하나 남은, 음, 남아 있는데요. 예, 오늘 내일, 오늘 내일, 그래요. 이제 보시는 분들이 다 좋아라 하세요. 예, 그래서, 어, 어저께도, 이제, 어, 어저께 엄청나게 더웠잖아요. 예, 어저께도 한 분 오셨다가, 어, 어, 그렇습니다. 어, 전망을 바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전망, 어, 보러, 어, 가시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전망을, 어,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여기에 그, 어, 장군봉도 있고, 어, 계룡산도 있어요. 예, 전망 보시고 여러분들 뭐 주저하지 마시고요. 그냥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무조건 사세요. 예, 평수 굉장히 좋고요. 금액도 좋고 투자를 해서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는, 어, 토지입니다. 예, 시간 가면 갈수록 금액 올라갈 수 있는, 어, 이 토지입니다. 여러분들, 예, 바로 전화 주세요. 여러분들 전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